현직을 이용해 사익을 챙기려 했다는 이상직 의원의 논란과 의혹은 또 있습니다. 향토기업이라며 설립한 이스타항공에 주식 사십만 주를 출자했던 전북은행. 이상직 의원 측은 경영난으로 주식 추가 매입을 압박했는데 여의치 않게 되자 국정감사에 은행장을 불러세웠다는 겁니다. 김아연 기자입니다.
이상직 의원이 국회에 입성한 첫 해인 지난 이천십이 년 말 국회 정무위원회 국정감사.
서민층의 금융 애로를 덜어주기 위해서는 우선 방파선화 방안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이날 국감장에는 이 의원의 요구에 따라 김한 당시 전북은행장이 증인으로 출석합니다.
전체 저축은행 삼십팔 퍼센트를 정리하였도록 하겠습니다.
이 의원은 삼양그룹의 친인척인 김한 은행장에게 취임 당시 제기됐던 자격
실제로 진짜 외국인인지 검은머리 외국인인지도 구분이 안 되고
그 다음에 이천칠 년도에 보면 이천 입법화될 수 있도록 위원님 여러분의 관심과 협조를 간곡히
시비 논란을 다시 꺼내며 상당 시간을 질타합니다. 이미 김 행장 취임 이 년이나 지난 때였습니다.
타촌간이고 이렇게 한 회사를 갖다가 은행장하고 삼양사하고 같이 지분을 같이 공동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단순한 친인척 관계가 아닌 이런 사업 파트너인데 이런 분이 전북은행 행장 추, 추천이 됐어요. 그 사실 알고 있습니까?
전북은행은 이스타항공 초기부터 주식 사십만 주를 사들여 지분 팔 점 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던 주주였습니다. 이후 이스타항공 경영이 계속 악화하자 주식을 더 사달라는 이 의원 측의 요구를 전북은행이 거절하면서 국회 청문회를 무기로 추가 증자를 압박했다는 것이 당시 금융권의 해석이었습니다.
증자가 필요했겠죠.
그렇겠죠.
저희한테뿐만이 아니라 그런 유관기관에다가 더 사기를 원했죠.
예. 예. 음.
압력도 그랬어요.
김한 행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, 그 사라고 하는데 안 사니까 나 부른다고.
이천오 년도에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투자 손실을 자본시장법 개정을 추진하여 네.
국정감사에 시중은행이 아닌 지방은행장이 특별한 현안도 없이 출석하는 건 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.
그 다음에 이천칠 년도에 보면
이날 국감에는 부산은행 부행장도 참석했지만 전북은행을 압박하기 위한
회피 지역에 외국인들이 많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
모 법무법인에서 숫자가 굉장히 많고.
질문을 받았을 뿐 사실상 감사는 전북은행에 집중됐습니다.
과도한 채무를 감당.
오히려 더 음, 방어적으로 해주는 게 관례인데 음, 거기에서 전북 의원이 도내 금융기관이나 도내 기업을 국감 증인으로 채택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.
음, 네네네.
근데 부산저축은행 수임 사건이 뭔지 간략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결국 개인 기업의 이익을 위해 국회의원이라는 막강한 공적 권한을 이용한 것 아니냐는 비판과 함께 해명 요구가 거세질 전망입니다.
예, 부산 상호저축 당시에 이제 부산상호저축은행이 외환카드 부실채권하고 중소기업은행 부실채권을.
MBC 뉴스 김아연입니다.